안녕하세요. 디지털튜터 케어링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네이버블로그, 어, 위젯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 되면, 어, 에디터 이 점 영이 서비스 종료가 돼요. 그래서 에디터 원을 통해서 버튼 위젯을 만들어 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어, 스킨을 제 연습용 블로그에다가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어요. 그리고 요 밑에다가 버튼을 제가 다섯 개를 만들 거거든요. 어떻게 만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메뉴 들어가셔가지고 자, 글을 쓰셔야 돼요. 글쓰기 버튼 클릭. 자, 버튼을 만들려고 하면은 이제 웹상에 이 버튼 이미지가 있어야 돼요. 그 이미지가 있어야지만 링크를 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자, 버튼을 좀 가지고 올게요. 제가 미리, 어, 디자인한 버튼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 버튼을 하나하나 말고 한꺼번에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해도 됩니다. 자, 요거 다섯 개를 시프트 누르면서 클릭하고 다섯 개를 열어주실게요. 열기. 개별 사진으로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세로로 이제 일률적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있습니다. 제목은 그냥 테스트용이라 하고요. 아니면 버튼 위젯이라고 그냥 하시면 돼요. 버튼 위젯. 자, 이 버튼 위젯은 이제, 어, 나만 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못 봐요. 왜냐면은 웹상 이거를 발행하려면은 비공개로 발행을 해야 됩니다. 자, 웹상에 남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 다섯 개 한꺼번에 제가, 어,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왔고 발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행 여기 버튼 있죠? 발행 클릭해 주시고 자, 비공개를 해주셔야 돼요. 비공개 클릭 발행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은 보이지 않지만 나한테만 버튼 위젯이라 해서 이렇게, 어, 비공개로 이렇게 보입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버튼 위젯을 만들려면은 자, 에이치티엠엘 소스가 있어야 돼요. 그 소스가 어떤 소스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메모장에 미리 꺼내놨어요. 자, 간단한 소스죠. 요거를 제가 좀 복사를 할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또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다섯 개를 한꺼번에 작업하는 방법이에요. 그럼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잠깐 내려주시고요. 자, 요거를 이제 이 이미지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은 이미지 주소 복사가 돼요. 주소 복사 클릭. 자, 메모장에 가셔가지고 자, 이미지 주소가 이 이미지 경로랑 같은 말입니다. 자, 이미지 경로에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여기에 바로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
그럼 이미지 이제 경로가 이렇게, 어, 입력이 돼요. 그 다음에는 링크 주소인데 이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어디로 연결되는지 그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어디로 연결을 시킬까요? 저는 자, 블로그에 가서 자, 카테고리를 찾으려면은 자, 블로그를 클릭, 위에 상단에 블로그 클릭, 클릭하시면은 자, 맨 밑에 내려가시면 카테고리가 보입니다. 저는 여기서 케어링 소개를 이제 할 거예요. 여기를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여기로 가게끔 저는 설정할 겁니다. 자, 케어링 소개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자, 그럼 링크 주소 복사가 있죠. 이거를 클릭해 주실게요. 클릭. 그리고 바로 메모장에 가셔가지고 자, 링크 주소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드래그 이렇게 해주세요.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 그러면 하나의 위젯 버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하나하나 가져가면 귀찮으니까 한꺼번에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이미지 경로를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자, 여기 들어가시면은 자, 클릭하시면은 이미지가 아까 제가 다섯 개를 놔뒀죠. 두 번째 이미지를 한번 할게요. 두 번째 이미지에서 오른쪽 마우스 이미지 주소 복사해서 또 메모장에 가져갈게요. 간단합니다. 이미지 주소입니다. 이게. 자, 여기다가 붙여넣기. 됐죠? 또 링크. 자, 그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어디로 또 보내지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맨 밑에 하단에 가시면은 저는 제품 리뷰로 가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링크 주소 복사. 다시 메모장 갈게요. 링크 주소를 여기다 또 입력하겠습니다. 붙여넣기. 자, 반복입니다. 반복. 자, 세 번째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세 번째 이미지 한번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미지 또 클릭하시면은 여기 있네요. 이미지 오른쪽 마우스 이미지 주소 복사, 메모장에 가셔가지고 이미지 주소 여기다가 붙여넣기. 자, 세 번째는 저는 이제 소셜미디어 어, 그, 로 갈 거예요. 그 사이트로 갈 건데 어디로 갈 거냐면은 음, 저 보자. 저 네이버 밴드로 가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자, 미리 이렇게 북마크를 해두시면 되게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마우스는 바로 주소 복사 있습니다. 복사 클릭. 메모장에 가세요. 링크 주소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 자, 밴드로 연결하게끔 해놨어요. 네 번째 이미지 한번 가겠습니다. 자, 여기 네 번째 이미지네요. 오른쪽 마우스 이미지 주소 복사, 다시 메모장에 가셔가지고 이미지 경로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 자, 네 번째는 어디로 가게 할 거냐면요. 저는 어, 인스타로 가게 할 거예요. 오른쪽 마우스 복사, 메모장에 가셔가지고 링크 주소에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 자, 인스타로 가게끔 했습니다. 다섯 번째 이미지 찾아갈게요. 오른쪽 마우스 다섯 번째 이미지에서 이미지 주소 복사, 자, 쉽죠? 계속 반복해서 하면 됩니다. 드래그 해주시고 붙여넣기. 그리고 저는 다섯 번째 어디로 가고 싶냐면은 음, 어디로 갈까요? 제가 밴드를 갖고 페이스타, 인스타 갖고 페이스북 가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복사. 다시 메모장 가셔가지고 드래그 해주시고 붙여넣기. 그럼 끝났어요. 다섯 개가 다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거를 다섯 개를 다 이제 위젯을 걸 거예요. 어떻게 거든지 한꺼번에 이제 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 블로그에 가서 여기 왔습니다. 자, 제가 이거는 뭐냐면은 투명 위젯이에요. 자, 요거를 제가 설명을 일단 먼저 해드릴게요. 자, 창을 하나 더 열고 내 연습용 블로그에 가시면은 자, 요렇게 이렇게 그으시면은 투명 위젯이 있어요. 있고 지금, 음, 가로 백칠십에 세로 육백짜리 넣고, 그리고 버튼 위젯 넣기 전에 틈이 너무 좁아서 투명 위젯을 가로 백칠십에 세로 백짜리를 더 넣습니다. 다섯 개를 더 넣었어요. 이 밑에 제가 버튼 위젯을 넣을 거예요. 자, 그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젯이 이렇게 열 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방금 만든 위젯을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젯 직접 등록 클릭해 주시고 방금 메모장에 만든 자, 위젯 소스가 있어요. 이렇게 긁어서 첫 번째 위젯을 가져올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여기 클릭하고 컨트롤 V. 저는 간단하게 십일 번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불러왔죠? 등록해 주시고, 자, 위젯을 까면 밑에가 있습니다. 자, 한꺼번에 올려줄게요. 자, 위젯 직접 등록 한 번 더 클릭. 그리고 메모장에 또 가실게요. 두 번째 위젯 가져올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십이 번 할게요. 간단하게 등록해 주시고, 그 왼쪽에 또 가있죠? 또 세 번째 위젯 가져오겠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다시 메모장 가실게요. 세 번째 위젯 가져올게요. 컨트롤 C. 자, 갈게, 가겠습니다. 여기 컨트롤 V. 자, 십삼 번 가시고, 자, 그리고 위젯 직접 등록 또 클릭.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가져올게요. 네 번째 컨트롤 C. 자, 컨트롤 V. 십사 번. 자, 됐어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가져와야 되겠죠. 자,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 열다섯 번째. 이렇게 됐어요. 등록해 주시고, 자, 위젯을 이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위, 깔려있는 위젯을 위에 올릴게요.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이렇게 쭉쭉 이렇게 점점점 할 때 이렇게 대주셔야 돼요. 자, 열네 번째, 열다섯 번째. 그럼 다 된 거예요. 자, 투명 위젯이 이렇게 열 개가 깔리고 그 밑에, 어, 버튼 위젯을 다섯 개 깔았습니다. 자, 적용 한번 해볼게요. 적용 확인. 정말 이제 위젯이 잘 걸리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닥 떴죠? 자, 여기서 보시면 위젯 다섯 개가, 어, 백칠십에 육백짜리 깔려서, 자, 이 사이를 떨구려면은 제가 투명 위젯을 좀 짧게 더 해놨어요. 그 다음에 걸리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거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어디로 걸리냐면 밑줄 그어진 데 있죠. 케어링 소개로 잘 갔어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클릭할 때 어디로 갔을까요? 제품 리뷰 잘 갔습니다. 세 번째부터는 제가, 어, 에스엔에스를 걸었어요. 세 번째 클릭할게요. 네, 아주 잘 갔어요. 제 밴드로 갔습니다. 네 번째 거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했을 때, 네, 아주 인스타로 갔어요. 잘 걸렸네요. 다섯 번째 또 손이 되죠? 클릭. 네, 또 페이스북 잘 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버튼 위젯을 정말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에디터 이 점 영으로 사용하지 않고 에디터 원으로 사용을 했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소스 이것만 있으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자, 이걸로 이용해서 한꺼번에 이미지를 불러오고 한꺼번에 위젯을 이렇게 걸 수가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잘 활용해서 잘 이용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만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